Like my train is what we say delayed right now, so I have to wait like 20 minutes. It's going Köln, but it's like I don't know. 지금 여기는 쾰른 안 보이네. 하지만 두두두. 헉! 하나도 안 보이잖아. 역광이라. 이런. 아니, 트램 타는 데가 없어. 타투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. 호랑이 타투. 오, 예쁘다. 나도 건너야 돼. 여기 그냥 길거리인데 여기서도 이게 보임. 보면은 또 그냥 평범 길거리. 지금 커피 마시러 가는 길. 엄청나게 친절한 쾰른에 밖에서부터 있다는 건 행운이야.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? 삐, 뭐 여기 별건 없는데 이런 게 있다. 이거 하나 입어보고. 빈티지 샵입니다. 무슨 장터가. 와, 시끄러. 장터가 열린 것 같아. 뭘까? 아, 공연! 이거 뭐 중간에 이런 게 있어. 지금 가는 곳은 전시회에 왔는데요. 좀 무서워요.
옛날 그 아이디어는 있는데 약간 완성도가 떨어지는 뭔가 하얀
지금 여기 있는 그림이랑 저거랑 커피래요. 애플 광은 아니지만 보여서 뚜뚜뚜 있고요. 거리는 이렇게. 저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는 없어. 내 얼굴.
지금 너무 목마르고 근데 배는 고픈데 먹을 건 없어. 지금 기차 시간이 31분인데 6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.
Da komme ich dann morgen wieder drauf.
엄마.
Ich bin morgen nicht da, ich hab frei.
프랑크푸르트.